조선시대 때 우리가 기생이라고 하면 아유, 나리, 원샷 이 정도로 알고 계시는데 굉장히 똑똑한 여인들이었어요.
네.
왜냐하면 아, 이 양반 사대부들과 이제 시 배틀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뭐 사서삼경 다 외우고
음. 네.
어.
똑똑한 어, 그 케이스들이 많았는데 황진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 뭐 수업 시간에 배운 것과 같이 뭐 서경덕 선생, 벽계수 등등등 뭐 수많은 그 문학 배틀, 시 배틀을 통해도 황진이가 이겼어.
네네.
와.
그러니까 뇌색녀였어요.
네.
머리 되죠, 얼굴 되죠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왕의 후궁이 돼가지고 이제 옹주라는 타이틀을 얻은 기생도 있었습니다.
음.
어.
와, 옹주, 옹주는 좀 왕의 서녀에게 좀 옹주라고.
그렇죠. 공주 같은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공주가 왕의 딸.
그러니까
공주, 딸.
네.
아.
이 옹주라는 명칭이 정확하게 이제 왕의 서녀로 불리게 된 거는 이제 세종대왕 이후라고 하죠.
네.
네.
음, 아니 그러면 진짜 얼마나 매력적이길래 진짜
음.
진짜.
첩도 아니고 진짜 고귀한 신분으로 아예 그냥 순수 신분 세탁을 해준 거잖아요.
그리고
바로 이제 이방원, 태종의 사랑 가희아라는
아히야.
기생이었어요. 이 차 왕자의 난 때 태종 이방원을 도와줬던 사람이에요.
네.
어. 이 김우도 당연히 이제 가희아한테 꽂혔어요.
네.
네.
그러면서 몇 번 잠자리를 가져요.
네.
이제 내, 내 여인이야
네.
음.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가희아가 황상이라고 하는 또 다른 권력자와 결혼을 해서 첩이 돼버려요.
네.
어머.
와.
김우가 자, 뛰어가. 그래서 가희아를 딱 잡아요.
네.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네. 널 좋아해.
그랬더니 가희아가 그 유명한 말을 해요. 어? 본인은 기생입니다.
음.
기생이 주인이 어디 있습니까? 기생은 마음 주는 게 없습니다.
오.
그럼 뭐, 뭐 어떻게 뭐, 뭐
야, 여기에 김우가 멘붕이 와버려요. 너,
멘붕 오죠.
가짜였어.
내가 너 가지고야 말 거야. 그래서 군사를 풀어가지고 가서 가희아를 납치해 오라고 해요.
집착이네, 집착.
아, 눈이 돌았네.
납치요. 가희아가 끌려가고 있다는 소식을 황상이 들은 거예요.
네.
네.
해가지고 이쪽에 스무 명, 이쪽에 삼십 명, 백주대낮에 가희아란 이 여인 하나를 놓고 몽둥이로 패싸움을 해요.
아, 대박이다.
와, 기생 하나로 인해서 그 지체 높은 양반이.
태종의 귀까지 들어갑니다. 뭐야? 지금 애들이 지금 황상과 김우가 지금 길거리에서 패싸움을 했어? 이것들이 여인을 채간 황상, 너는 파직. 공 때문에 김우는 무죄로 풀어줘요. 이제 문제는 가희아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얘 때문에 지금 보, 벌어진 일이잖아요.
네.
네.
장 팔십 대를 쳐라.
오! 무슨 일이에요?
장 팔십 대 치면 죽어요.
그럼 죽잖아요. 응.
장 팔십 대요? 어, 나 지금 잘못 들은 줄 알았네.
그 치려고 했는데 단 속전을 내면 풀어주라.
에? 에?
속전이
자, 돈 내면 풀어주라 이거예요.
아, 벌금, 벌금 같은 거구나.
벌금. 그래서 가희아가 돈 내고 풀려납니다.
응.
이래서 이제 유야무야 되는 것 같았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어.
설마.
한 몇 년 후 태종이 이런 말을 해요.
음.
<clears throat> 궁의 그 연회 때마다 춤추던 그 기생이 요즘 안 보이던데. 걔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거라.
아, 뭐야. 그럼 태종도 약간 가희아를 좀 눈여겨보고 있었다는 거죠.
명을 내려요.
나 태종 진짜 난리 났네, 걔.
진짜 집어를 개 못 준다는 말이 많네요.
대단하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야를 찾아낸 다음에 해선옹주라는 후궁으로 방금 말씀드린 같이 후궁 책봉까지 하죠.
찐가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이 쟁탈전의 최종 승자가 누구냐? 태종.
태종.
태종이에요.
권력이었네.
근데 뭐 솔직히 말해서 최종 승자는 어떻게 보면 기생에서 신분 상승해서 후궁까지 올라간 아, 가야가 아닐까. 왜냐하면 공식적으로 조선왕조 사백칠십이 년 가운데 기생이 후궁까지 올라가는 거는 가야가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자 마지막. 자, 지금부터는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단 한 사람만 사랑했던 정말 열녀 같은 기생 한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홍랑이라는 기녀인데
홍랑이.
홍랑이.
아마 학교 다니실 때 국어 시간에 약간 안 좋으신 분들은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졸았나 본데.
그 시 맷버들 가려 꺾어라는 시가 있거든요.
어?
이것도 수능 기출 문제입니다.
아닌데, 이거?
이거를 살아있는 홍랑 우리 해나 씨가 한번 읽어주시죠.
아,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몇 번을 가를 꺾어 보냅니다. 님의 손에 주무시는 창밖에 심어두고 보호소서. 밤비에 새잎 나거든 나인가 여기소서.
이 지금의 함경도에 소속돼 있던 관기였어요. 아, 이제 뭐 몰락한 양반집의 딸이었기 때문에 일단 뭐 배울 만큼 많이 배우고 똑똑한 여인이었거든요.
어, 어.
고죽 최경창이라는 선비가 함경도로 들어갑니다. 관계자가 또 술자리를 열어줬어요. 네. 마침 그 자리에 이제 홍랑이 온 거예요. 최경창 선생님이 묻습니다. 그 홍랑 보고. 네가 시를 아느냐? 네, 조금 압니다. 그래, 네가 제일 좋아하는 시인이 누구냐?
음, 시인.
물었더니 고죽 선생님의 시입니다.
오.
바로 앞에 앉아 있는데 딱 이거야.
오, 어머, 어머, 어머.
고죽 선생은 당대 최고의 한학가였어요. 그래서 이분의 시는 굉장히 수준 높아서 꼭 홍랑이 그걸 아부하듯이 말한 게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진심이었을 거예요.
고죽의 시를 좋아한다 그러면 아, 이 사람 좀 글 좀 읽었구나.
그럼요, 그럼요.
지식인이구나.
그러면서 함경도에 근무를 하는 그 기간, 근무 기간 동안 홍랑과 사랑을 나눕니다.
네. 아, 그렇지.
아, 정말 둘이 이제 사랑을 나누게 되는데 이 사랑이 정말 오래 가지가 않아요.
네.
고죽 선생님이 원래 이제 한양에서 근무하던 분이잖아요.
네.
이제 지금 잠깐 함경도에 가 계시고 다시 한양으로 돌아오라는 이제 그 복귀 명령을 받아요.
네.
귀환을 해야지.
네.
몸이 멀어진대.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당시 이제 그 국경지대였던 평안도와 함경도 주민들은 도 경계를 못 넘어요.
어?
왜요?
그 국경지대다 보니까. 그래서 그때 그 시를 준 거예요, 몇 번을.
아, 되게 슬프다.
낭만 있다.
이거 가져가셔가지고 저 생각날 때마다 한번 펼쳐보세요. 홍랑은 계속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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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참 못 돌아오더라고.
그런데 최경창이 한양에 돌아가가지고 삼 년 후에 병을 얻어요.
아.
그래서 이 소식을 함경도에 있던 홍랑이 들어요.
네.
네.
고죽 선생님께서 아프시다고? 우리 선생님께서?
음.
칠 일 동안 뛰어가지고 걸어가지고 도경을 넘어서 한양까지 갑니다.
한양까지 가요?
와.
몇 개월 동안 병수발해가지고 결국엔 고죽 선생님이 건강을 되찾게 돼요.
어머.
와.
이게 불법이잖아.
네.
월경한계요.
네.
결국엔 들켜요.
어.
들켜가지고 고죽 최경창 선생님께서 파직을 당합니다.
와.
아, 그리고 홍랑은 다시 함경도로 쫓겨나요. 그런데 고죽 최경창 선생님이 다시 병이 도져가지고 유명을 달리합니다.
아, 돌아가시는구나.
아.
그래가지고 홍랑이 최경창 선생님의 묘, 지금도 경기도 파주에 있거든요.
네, 오.
그 앞에서 움막을 짓고 누더기를 입고 삼 년간 그
어, 이거 장례식인데.
에이.
시묘살이를 해요.
묘살이요?
삼년상을.
그 옆에서요?
어, 거기서 움막을 짓고.
어, 부인도 아닌데.
와, 삼년상을 치러요?
부인도 아닌데. 근데 이쁘잖아요, 홍랑이.
네.
주변에서 야, 저기 이쁜 뭐 누가 저기 집 산속에 지금 있다더라 해서 껄떡거리는 그런 동네 양아치들이 와요.
네.
그랬더니 홍랑이 뭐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가까이 오지 마라! 해서 칼을 딱 뽑은 다음에 자기 얼굴을 그어버려요.
네.
어.
얼굴을 긋고 목소리가 굉장히 좋았다고 하거든요.
어머, 어머.
네.
일부러 양잿물을 마신 다음에 목소리를 죽여버려요. 그러면서 최경창 선생님의 묘에 엎드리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제 얼굴이 이렇게 몰골이 못생겨졌는데 그렇다고 저 미워하지 마세요. 나중에 제가 죽은 다음에 저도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그때도 이뻐해 주실 거죠?
<gasps>
아.
하면서.
어, 뭐야.
이 정도면은 진짜 부인도 보고 혀를 내두를 것 같아요.
네.
아니, 인정해줘야지.
아, 진짜 대단하다.
근데 참 대단한 게 뭐냐면 임진왜란이 터져버려요.
네.
임진왜란. 전쟁 나자마자 그 고죽 선생님의 작품을 다 끌어안고 이걸 들고 피난을 가요.
아.
홍랑이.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대단한 게 뭐냐면은 지금 그 파주에 있는 최경창 선생님의 묘를 가면은 일단 본부인과 합장묘가 있어요.
어.
그 바로 아래에 현재도 홍랑의 묘가 있어요.
와.
어머, 있구나.
어떻게 근데 그걸 거기 묻어주셨네?
그 집안에서, 최씨 집안에서 인정을 해주신 거예요.
네.
야.
아, 너는 진짜 사랑했구나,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묘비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기생이라고 앉아 있고 시인 홍랑의 묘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야, 오이 멋있다.
소름 돋아.
이 집안이 멋있는 집안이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인정할 거 인정하네요.
처음으로 낭만 있네요.
와, 진짜 멋있다.
그렇죠. 오늘 전체 이야기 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아, 완벽한 스토리는 지금 이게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동이죠?
진짜.
어, 아무리 기생이라고 해서 좀 다양한 좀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우리가 생각하는 건 되게 요부
네.
그치, 그쵸. 약간 좀 문란하고 좀 이런 느낌 있잖아요.
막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데 기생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못 선입견을 갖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저 완전 깨졌어요.
맞습니다. 이 사랑을 이용하기도 사랑을 지켜내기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지기도 했던 그녀들 바로 기생. 아, 기생의 이야기가 실록에도 야사에도 수없이 다뤄진 건 바로 그녀들의 그 단순히 아름답고 자극적인 그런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를 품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